윤석열 대통령 후보도 3회, 그 부인인 김건희 대표도 1회. 이것도 고발 사주 의혹 사건이에요?
예, 그것도 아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제보 사주 의혹과 관련돼서 박지원 국정원장, 또 박지원 국정원장 지인들 통신 기록 조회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그 부분도 했습니다.
했어요?
네.
몇 명 했어요, 그게?
제가 구체적인 숫자는 기억하지 못합니다.
이거 지금 보면은 국회의원들, 우리 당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84명을 이게 털었는데 그 턴 이유가 뭐예요?
지금 또 털었다고 말씀하시는데요. 전기통신사업법 83조 3항에 따른 그 통신자료 제공 요청입니다.
조회를 한 이유가 뭐냐고요? 조회를 한 이유가 뭐예요? 그것도 고발 사주 의혹 사건 때문에 그래요?
예, 그것도 예.
고발 사주 의혹 사건에 피의자로 입건된 사람이 김웅 의원하고 정점식 의원 두 사람인데 나머지 국회의원들은 이 고발 사주 사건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요. 왜 다 털었어요?
아마
좀 과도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?
그 부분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요. 전화 통화를 하셨을 수도 있고, 그거는 과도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과도한 거냐 과도하지 않느냐 그거 다 대답해 보세요. 과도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다.
네, 그 부분은 과도하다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
아니, 국회의원들의 단톡방에 들어와서 고발 사주 사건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의원들의 신상을 다 털었는데 그게 과도하지 않다?
신상은 아닙니다. 통신 내역도 아니고요.
그게 신상이지 뭐예요 도대체?
83조 3항에 의한 것은 성명, 예, 예, 그 정보, 가입자 정보입니다.
아니, 성명, 주민등록번호, 주소 그게 신상이지 뭡니까 도대체?
그리고 저희가 조회를 할 때는 사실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조회를 하는 거 아닙니까?
이봐, 이봐, 처장.
기본적으로요. 그러니까 번호가 있는데 제가
이봐, 고발 사주 사건과 관련 있는 사람만 그 범위 내에서 최소한도로 조회를 해야 그게 정당한 법 집행이죠. 그 사람하고 전화 통한 사람 모든 사람을 다 조회하는 거는 그런 과잉이고 과도한 거고 직권남용인 거예요.
그거는 아마 의원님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.
다음은 묻지 않았어.
법에 의하면 그게 사건과의 관련성이 아니고 이용자와의 연관성입니다.
묻지 않았다고. 처장! 나 묻지 않았어요.
네네.
어이 권성동, 국민이 보는 앞이다. 국민 앞에서 공수 한 부처의 처장을 그렇게 윽박지르고 거의 반말 찍찍거리하고, 어이 처장이 뭐냐? 이 가이사쿠야. 니는 그렇게 배웠냐? 부모한테? 어이 처장? 니 부하 직원이냐?
이거는 공수처장은 계속해서 변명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나라 국민 어느 누구도 수사기관에서 야당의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 그 가족에 대해서 야당 국회에 대해서 이런 무차별적인 불법을 자행하고 사찰을 자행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는 국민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. 만약 민주당
야, 권성동, 법에 의해서 했다잖아. 어? 윤석열이 검찰총장 할 때 60만 70만 건 했다는데 그거를 사찰이라고 하냐. 그냥 갖다 씌울 게 없어서 그렇게 어거지로 하고 그렇게 윽박지르고, 아, 어떻게 저런 인간을 국회의원으로 뽑았는지 참.